네, 안녕하세요. 인싸하프로티비 하프로입니다. 뭐 요즘 뭐 유튜브나 블로그 좀 띄엄띄엄 올리고 있는데 뭐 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저희 뭐 좀 항상 바쁘고 뭐 저희 아시는 분들 뭐 아시겠지만 이야기 항상 좀 많이 차 있어요. 차 있기 때문에 문의했을 때 뭐 문의 한 열 건 들어오면 솔직히 한 아홉 건은 거절을 하거든요. 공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기간 때문에. 그리, 어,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삼십 평대 아파트예요. 여기가 창동에 있는 동아청솔 아파트라고 지금 창동역 주변이 예전에 비해서 천지개벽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여기서 이제 하다가 밥 먹으러 창동역으로 가요. 저희 직원들하고 창동역에 가서 거기 가면 먹을 데가 많아가지고 많이 먹고 합니다. 예, 바로 앞에 여기 샤시 앞으로도 뭔가 많이 지어지고 있어요. 여기가 많이 하여튼 변화가 될 것 같고, 강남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고층 건물도 지어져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노원구 일, 중계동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바로 옆에 도봉구, 뭐 창동이나 이런 데도 물론 저희가 많은 아파트들을 해봤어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중계동에 비해서는 훨씬 적게 했거든요. 적게 했는데 어, 간만에 또 이렇게 창동 와서 하여튼 이렇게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딱 보시는 것처럼 층수가 좀 높습니다. 한 십칠 층 정도 되는 위치에 제가 서 있고요. 여기 보통 구축 아파트 예전에 보면 십육 층 이상부터 보면 이런 스프링클러 라인이 있거든요. 스프링클러 라인. 이런 라인이 있으면 보시다시피 스프링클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천정고가 조금 있어야지 얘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 같은 거 할 때 천장이 특별히 내려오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제 마감을 칠 수 있는 그런 여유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밑에 층들, 스프링클러가 없는 층들은 시스템 에어컨 할 때 천정 단차가 이렇게 생기겠죠. 일단 여기 현장 한번 왔으니까 전반적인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눈이 많이 왔어요. 제가 트럭, 맨날 트럭 타고 다니는데 휴일인 오늘도 트럭 타고 다닙니다. 뭐 저희 직원들도 그러죠. 아, 멀쩡한 차 놔두고 맨날 트럭만 타고 다닌다고 그러는데 트럭이 제일 편합니다. 편하고. 트럭 타고 여기 이렇게 조심조심 와서 지금 현장 영상 한번 찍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이제 기초 철거나 이런 부분은 얼추 됐고, 지금 이제 목공 이제 스타트 했거든요. 목공 스타트부터는 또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단열이나 이런 부분 되게 중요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희 프로디자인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처음부터 이렇게 막 다 알고 하진 않아요. 누구나 하면서 계속 학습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직원 많을 때도 보면 직원들 이렇게 보면 어, 물론 저희가 생각한 대로 한 직원도 있고 그렇지 않은 직원도 있고 또 몰라서 그렇게 한 직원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서 에이에스 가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지금도. 그, 그런 에이에스를 하면서 와, 다음부터는 와, 이런 거 절대 용납 안 된다. 용납 안 된다. 그런 생각하면서 하여튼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열이나 설비 한번 터지면 머리 아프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요즘 강조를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외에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 지금 하고 있는 현장, 이 현장도 마찬가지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기존 프로 디자인에서 하는 것보다 좀 더 이제 레벨이 높은 이 인테리어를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어, 그거는 당연히 돈이에요, 돈. 같은 삼십 평대라 하더라도 몇 천만 원을 더 썼기 때문에 디자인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뭐 돈하고 직결되어 있으니까 그런다고 막 다 공짜로 할 수는 없잖아요. 일단 여기 현장 설명 좀 드릴게요. 여기 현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정이고 뭐고 다 뜯었어요. 그러니까 스프링클러 배관하고 다 보이죠. 이, 이렇게 스프링클러 배관이 이렇게 보이면, 아, 여기서 또 이제 목공 칠 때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천정 레이저를 띄워 보겠지만, 요, 제가 요거 좀 지, 표시할게요. 여기, 여기 이게 고정이잖아요. 이게 딱 보면 이게 flexible한 게 아니거든요. 그 flexible한 배관도 있지만 여기는 고정 배관이에요. 이렇게 해서 배관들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높이가 레이저를 띄웠을 때 딱 정확하게 어느 정도 맞아야 되는데 안 맞으면 이 높이를 조정이 잘 안 되거든요. 이게 그런 부분들 할 때 좀 애먹으면서 할 것 같아요. 천정 레벨 맞출 때 하여튼 쉽지 않을 거라고 일단 제 눈에는 들어옵니다. 일단 그런 부분들은. 그리고 여기 부분, 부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최종 완공되고 영상 한번 찍을 건데, 어, 기존에 저희가 하던 방식하고 좀 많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요쪽으로, 요쪽이 이제 텔레비전이 들어서는 면이에요. 보통 이제 텔레비전 하면 요쪽 벽이나, 좀 놓고 할까요? 요쪽 벽이나 요쪽 벽에 하게 돼 있는데 이쪽 벽에다가 이제 텔레비전을 이제 저희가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 조금 들어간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간혹 유튜브 보면 그렇게 한 집들도 좀 있어요. 근데 저희도 어 전에도 그렇고 한번 해보려고 했지만 이제 대부분 고객분들은 일반적인 거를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다 캔슬 당했다가 요번에는 여기 저희한테 의뢰해 주신 고객님도 저희가 그렇게 디자인안을 제시했는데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맞아가지고 이제 디자인들을 여기저기 조금씩 넣고, 그 다음에 뭐 안방에 유리블럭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도 조금 들어가니까 나중에 완성되면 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 목공 이렇게 우리가 흔히 다루기 한치각이라고 하죠. 이런 자재들이 있고, 방애들도 보면 단열재는 좀 많이 지금 붙여져 있어요. 뭐 다 붙인 건 아닌데 얼추 많이 붙였다. 단열재는 뭐 두 겹, 세 겹 막 많이 붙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열재하고 양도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사다리차로 올렸어요. 사다리차로. 사다리차로 뭐 올리는데 한 시간 만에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양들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통 공사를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솔직히 최소 한 삼십 평, 이십 평 후반 정도 돼야지 공사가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하는 거 보면 막 단열이고 뭐고 이거 많이 하는데 솔직히 평수가 작으면 놔둘 데가 없어요. <laughs> 솔직히 놔둘 데가 없어요. 둘 데가 없고 작업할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지금도 여기 방에고 보면 여기도 이렇지만 방에, 방에 보면 꽉 차 있죠. 막 뭐, 뭐 물건 꽉 차 있고 여기, 여기도 물건 꽉 차 있고 뭐 여기도 물건 꽉 차 있고 뭐 작업할 뭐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이 삼십 평대도. 물론 이런 거 다 안 하고 단열이고 뭐고 뭐 얘 보면 이제 우리가 히든 몰딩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을 라운드 쪽에 쓰는 거거든요. 뭐 이런 것도 쓰고 하면서 이렇게 공사를 하는, 어떻게 보면 목공을 어느 정도 생각하는 집일 것 같으면 이십 평대 같은 경우는 자재를 뭐 찔끔 받아서 하다가 또 찔끔 받아서 하고 하여튼 좀 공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이제 문의가 적게 오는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전화 왔을 때 뭐 못한다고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도 뭐 사월, 오월, 뭐 사월 이후로는 어느 정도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그때는 뭐 문의해 주셔도 무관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 쪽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벽을 이렇게 다 쳐서 나오고 있습니다. 쳐서 나오고 있고 또 이쪽도 이제 단열을 다 해서 이렇게 잡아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여기 우리가 예전에 많이 썼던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집에도 이게 달려 있는데 유로라인 미니라고 하죠. 시스템 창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뭐 목공 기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된 건 없어요. 그 이쪽 방도 한번 볼까요? 이쪽 방은 처음에 확장을 생각했다가 뭐 굳이 확장할 필요가 있냐 해가지고 확장을 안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 확장을 안 한다고 해서 뭐 단열을 안 하는 거 아니고 항상 이렇게 단열을 하고 있습니다. 단열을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데서 또 많이 놓쳐요. 놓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밖에 이렇게 내려다 보면 벽이 아까 옆에 주방벽하고 들어감 없이 일직선으로 가요. 일직선으로 가면 사람 생각에 아, 여기는 내 벽하고 맞닿아 있으니까 단열을 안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단열을 해야 됩니다. <laughs> 단열을. 보통 이제 벽 끝에서부터 보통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는데 저희는 이제 여기 벽 두께 고려해서 한 여기서 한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 여기 같으면 다 치겠죠. 이만큼. 이만큼 잘라치는 게 아니라 이 벽을 다 쳐서 단열을 잡아줘야지 이런 데가 괜찮아요. 안 그러면 이쪽, 이쪽 부분이 나중에 다 곰팡이가 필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통바가 들어가 있죠. 통바, 이렇게 통바가 들어가 있는 이유가 샤시 끝까지 앉는 이유가 단열 때문에 이렇게 앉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런 것도 다 생각해서 해야 돼요. 생각해서. 그리고 뭐 주방 발코니도 한번 볼까요? 어, 주방 발코니도 막 단열 이렇게 다 쳐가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단열 뭐 두껍게 치고 있고요. 뭐, 뭐 이런 통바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다 넣어서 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열과 다 연관된 거예요. 단열과 다 연관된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뭐 지금 단열 계속 쳐서 나오는 거예요. 그 하프로 기준에서는 외벽에 직면하는 곳은 아이소핑크 오십 티 세 장 백오십 티를 기, 기본으로 하고 있어요. 하고 있지만 이 경우에 따라서 너무 좁아진다 이러면 백 티 칠 때도 있고 백삼십 티 칠 때도 있고, 하여튼 그 치수, 우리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치수가 있잖아요. 냉장고든 세탁기든 뭐든 그 치수에 맞춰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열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단, 이 스티로폼 같은 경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동가리, 아이소핑크 동가리가 이렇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벽이 이렇게 있다 하면 이게 단열재가 벽에 이렇게 딱 붙어야 돼요. 딱 이 단열재가 벽에 딱 밀실하게. 이게 가장 중요해요. 틈이 있으면 나중에 거기서 문제가 생긴다. 오히려 얇아도 밀실하게 붙인 게 두꺼, 두꺼운데 엉터리로 붙인 것보다 훨씬 나은 성능을 보이니까 그런 부분 뭐 체크하시면 됩니다. 저희 제가 신축 현장들 이렇게 간혹 가서 보면 지어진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모서리에, 요즘은 다 신축 현장들이 다 확장이잖아요. 이런 모서리에 보면, 요런, 요런 모서리에 보면 요쪽이 이렇게 벽지가 이렇게 곰팡이 곰팡이 이렇게 된 집들이 좀 꽤나 있어요. 지어진 지 얼마 안 되는데. 근데 거기를 뜯어보면 단열재는 두껍게 들어가 있는데, 단열재를 붙일 때 우리가 뭐 흔히 뭐 지투본드 뭐 이런 용어를 쓰는데, 떡본드 같은 걸로 떵떵떵 해서 딱 붙여 놓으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렇게 속이 공간이 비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런데 밀실하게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걔가 문제가 생겨요. 또 한 겹이다 보니까 두 겹, 세 겹 되면 어긋나서 다 잡아주니까 좀 괜찮은데, 하여튼 그런 부분 때문에 문제가 생기니까 모든 단열재는 벽에 짱짱하게 밀실하게 붙여야 된다. 밀실하게. 밀실하게 붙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위에 이런 데도 이제 다 채우고 뭐 다 해야 되겠죠. 하나씩. 지금 현재 뭐 요런, 요, 요 현장 요 정도 이렇게 작업이 되어지고 있고요. 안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 뭐 된 게 없어서 그래도 지금 초기 공사 대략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온 거고요. 뭐 화장실 지금 약간 작업하고 있고요. 바닥에 뭐 난방배관 이렇게 깔고 있고, 그리고 뭐 저 젠다이 쌓았죠. 쌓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고, 참고적으로 여기 동아 여기 청솔 아파트 같은 경우 화장실 배관은 거의 다 다시 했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어, 배관이 유비알도 있고 <laughs> 저쪽 유비알인데 유비알도 있고 배관이 좀 이상하게 돼 있어서 보면 저희가 위치 잡아서 전부 다, 다 다시 배관을 돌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바닥에 보면 이제 난방 배관 아직 뭐 다 고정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케이블 타이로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이렇게 다 고정을 할 거예요. 할 건데 뭐 어떤 분들은 이 밑에 단열재 왜 안 까냐 뭐 이럴 수도 있어요. 물론 단열재 까면 좋긴 좋은데 단열재를 까면 이게 바닥이 너무 올라와요. 너무 올라와서 거실 바닥하고 여기 바닥이 거의 일 대일이 돼버리기 때문에 화장실 바닥은 뭐 크게 단열재는 저희 깔지는 않고 있어요. 만약에 뭐 까신다면 정말 얇은 걸 깔아야 되겠죠. 안 그러면 바닥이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뭐 바닥 올라와가지고 일 대일 돼서 신발 열 때마다 신발 걸리고 그게 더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런 데도 보면 전에도 제가 몇 번 설명드렸는데 요거, 요걸로 좀 가르쳐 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도 이렇게 뭐 단열재가 붙어져 있죠. 여기 단열재가. 이런 부분들은 뭐냐면, 어, 최초 시공사에서 이 발코니 쪽, 외벽, 발코니를 외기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 시공사. 외벽 쪽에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열교 현상으로 열이 전달되지 말라고 한 요만큼, 보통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붙이거든요. 그만큼 붙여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안방, 안방에도 지금 뭐 벽돌 쌓고 설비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다 이렇게 뭐 많이 갖다 놨죠. 그리고 안방 여기 같은 경우 유비알 화장실이었어요. 유비알. 유비알 화장실이어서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저희가 다시 배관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면 좀 안 좋은 벽돌, 벽돌면들 좀 약간 미장도 좀 해놓고 이렇게 하여튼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상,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석고보드 막 보이죠? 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쪽에, 요, 이쪽에서 비춰보면 이 석고보드가 얼마큼이냐면 제 팔, 제 팔이 이렇게 뻗었어요. 뻗은 상태에서 제 팔이 긴 편인데도 한 이만, 이만큼, 이만큼이 거의 다 석고보드, 이 석고보드고, 그런데 여기서 또 석고보드가 내일 모레 또 한 백 장 정도가 더 들어올 겁니다, 이 집. 하여튼, 이, 이 집이 평수 대비해서 석고보드가 어마무시하게 들어간 이유가 거실 주방이 페인트예요. 페인트이기 때문에 다 기본 투피를 다 친다고 보시면 되고, 또 기본적으로 나머지 면들도 다 치기 때문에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나 이런 설비 같은 경우 공사할 때 보면 요게 비디오폰이에요. 이런 것도 이제 비디오폰 기사들 불러서 미리 다 선을 연장을 다 해서 위치를 잡아야 되고, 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기사가 와서 전반적으로 다 거기에 맞게 배선을 다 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하튼 주저리 주저리 오늘 말이 길었는데, 뭐 여기 영상을 간간히 찍어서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여기 창동 동아청솔 아파트, 여기 서른두 평 아파트인데 여기 뭐 공사나 이런 거 생각 계획하신 분이라면 뭐 저희한테 의뢰해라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이 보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좀 될 만한 내용들로 나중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